안녕하세요. 미용가위 구재선입니다. 오늘도요 좀 재밌는 가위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저도 잘 모르고 있고 평소에 어떤 딜러도 잘 모를 가위 한번 바로 보실게요. 짜잔. 왜 재밌냐고 얘기했냐면 보이세요? 4인치 가위입니다. 미쯔다니에서 나오는 가위이고 저도 전혀 몰랐다가 최근에 알게 된 가위인데요. 이 그립은 아주 똑같습니다. 다만 날 길이가 3cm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4인치 가위라고 하는데요. 자, 과연 이게 어디에 쓰는 가위일까요? 여러분, 제가 짧은 가위 4.5인치 앞전 영상들에서도 컨텐츠를 몇 번 하곤 했었는데요. 야, 이거는 심해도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날 길이가 3cm고 총 길이가 4인치의 가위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날이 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무슨 가위냐면요, 바버샵이나 굉장히 고급 살롱, 특히 해외에서는 눈썹을 다듬어 줄 때 쓰는 가위라고 합니다. 근데 또 구멍은 굉장히 커요. 우리나라에서는요, 눈썹 바리깡이 굉장히 모든 많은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고, 눈썹 바리깡이 나오기 직전에는 눈썹 면도기? 우리 어렸을 때 누나들이 많이 썼던 거, 그거가 많이 보급돼 있고 사람들이 많이 쓰기 때문에 눈썹 전용 미용가위에 대해서는 생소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물며 저도 13년을 미용가위만 전문으로 판 딜러인데도 저도 처음 봤거든요. 한번 커트감도 한번 봐볼게요. 총 날 길이가 3cm 밖에 안 되는 이 가위가 과연 어떤 느낌을 줄까요? 제가 맨날 하는 소리가 있잖아요. 가위는 짧을수록 커트감이 좋다라는 거. 자, 머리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웃음이 절로 나오는데, 자, 우리가 섹션 그래도 뭐 이렇게 넓게는 잡잖아요. 근데 얼만큼 자를 수 있냐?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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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한 섹션을요 8번 정도 잘라야 되는 날길입니다. 다만 지금 커트 잘려나가는 거 보셨나요? 이거 섹션 얇지 않거든요. 근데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날카롭게 잘립니다. 자, 포인트 커트 해볼게요. 어우, 너무 짧아서 벌써 손을 깊숙이 넣어가지고 손 한번 자를 뻔했습니다. 어우, 커트감은 아주 대만족입니다. 굉장히 날카로워서 제 생각에는 이거 아마 머리카락을 자르기 위한 가위는 진짜 아닌 것 같고, 심지어 미쯔다니가 판매가가 굉장히 고가의 브랜드를 형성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얘는 그래도 28만원이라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분들이 쓰실까요? 이거 제가 알기로는 해외에서 이발소에서 코털을 전문으로 정리해주는 샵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눈썹도 이런 데가 이렇게 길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달마도 그림 보면 눈썹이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그런 눈썹을 자르기에도 적당한 가위라고 나온 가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얼마나 쓸지 모르겠지만 내가 정말 특별한 손님을 위해서 그리고 특별한 메뉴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하시다면 이런 가위 좀 소장용과 그리고 특별 레시피로 쓸만한 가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재질은 당연히 코발트로 단단한 재질을 갖고 있고요. 본사에서 수리도 당연히 됩니다. 일본으로 보내고 싶으면 일본으로 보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가위가 여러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혹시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거나 가위에 대해서 잘 모르겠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런 가위가 필요할까? 라고 생각이 드실 때 저한테 인스타 카카오톡 연락 주시면 제가 지인을 대하듯 솔직하고 성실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아이디어와 디테일을 추구하시는 분이라면 참 요거 나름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리 아빠 착해요. 가위 많이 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